아, 야, 너무 딱딱하게 그러지 마.
아, 근데 이제 내가 공적인, 나도 위치가 있으니까, 나도 위치가 있는 사람이니까.
어,
네, 경기,
자, 로직클랜과 매시브클랜의 두 번째 경기. 맵은 에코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다섯 시 방향에 로직클랜의 메딕 선수, 메딕 테란 선수. 네, 이번엔 테란을 했군요. 그러면서 열한 시 방향에 매시브클랜 혜진이짱먹어 선수가 이제 프로토스로 게임을 하게, 시작하게 되죠.
짱 먹어. 두 번 먹어.
짱먹어, 짱먹어.
세 번 먹어.
아, 그만하시죠.
야, 왜? 자, 그러면서 자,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서 지금 로직클랜의 파란색 테란 메딕 선수는 이제 딱 닉네임 보면은 간지나지 않습니까?
네. 네,
메딕.
메딕. 네. 아,
딱 테란이죠.
메딕 생각하면 뭐가 제일 떠오르십니까?
음, 그 왜 브루드워에서 있잖아. 바이오닉 병력 다 공격 가면은 해병은 다 죽어 있는데 <laughs> 메딕 메딕끼리 막 서로 해주, 치료해주는 거.
네. 메딕, 메딕 서로 서로 살아서 치료해주는 거. 아, 그거 웃기죠.
어, 그게 제일 많이 기억나.
어, 이러면서 혜진이짱먹어 선수는 또 선융화소를 가지고 있거든요.
선융화소
이거 오백십일일까요, 이건? 이건 무슨 생각이죠? 지금, 네.
올공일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성 토스가 관문도 올리기 전에 융화소 올라가는 건 내가 별로 본 적이 없어서 진짜로 무슨
그렇죠. 잘, 그렇진 않는 빌드인데, 그런 빌드를 선택했어요, 일단.
왜냐면은 프로토스가 왜 초반에 일가스를 안 짓, 안 짓고 나중에 늦더라도 투가스 지어서 짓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동안 그 가스 지어서 융화소에서 캐고 있는 동안 차라리 그냥 그 융화소 안 짓고 그 탐사정으로 미네랄 캐고 있는 게 훨씬 이득이라서
네. 네.
어차피 그냥 바로 이제 소환해낼 수 있는 이제 프로토스 특성상 뭐 가스를 언제 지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미네랄 하나라도 더 짓는 게 좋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인공지어서는커녕 관문이 올라가기도 전에 지금 융화소를 지었죠. 아, 지금 건설 로봇 봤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해병이 앞마당으로 나가서 혹시 모를, 혹시 모를 이제 전지 수정탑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하는 모습이죠.
네, 그렇죠. 로즈우드님 안녕하세요.
이제 여기서 좀 약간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테프전에서 테란은 절대 입구를 막으면 안 됩니다.
네.
아까 방금 전 경기에서 어떤, 어, 어떤 골 났는지 봐- 보셨죠?
아, 그렇죠. 제 가장 절실하게 보여줬죠. 안 좋은 케이스를.
그렇죠. 입구를 막는다고 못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밑에서 모선핵 켜놓고 밑에서 그냥 보고 다 부수고 올라오면 됩니다.
그렇죠. 전멸이란 스킬이 있으니까 잘 올라갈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이제 테란 선수가 뭐 아까 뭐 탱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솔직히 프로토스 상대하면서 탱크 뽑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 어?
아, 이러면서 앞마당 못 먹게 공항 연구소도 나오죠.
공항연구소 지었죠. 근데 지금 약간 상관없는 게 프로토스 선수는 지금 융화소를 두 개째 지어올리고.
네. 그렇죠. 근데 프로토 선수가
아, 그거 설마 완성시킬 생각인가요? 완성 안 시키죠.
프로토 선수가 지금 이상한 게 융화소리 이렇게 빨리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별다른 움직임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지금 황혼의회가 네, 황혼의회가 굉장히 빨리 올라갔는데 이걸 보면 약간 암흑기사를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암흑기사가 올라갈 타이밍 치고는 좀 많이 늦었거든요.
테크를 올리지 않고 있죠. 어, 황혼이에? 아직까지 그렇게 듣지는 않았는데 자원이 밑바탕이 될 수 있을지.
네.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암흑기사를 가려면 앞마당이 최소한 있어야 어느 정도 통하는데, 만약에 암흑기사를 갔는데 입구는 닫혀있고 버티기 하면서 이제 뭐 탐지기 나오면은 지금 지뢰까지 나왔겠다.
이제 네.
이거 막히면은 프로토스는 완전 필패거든요.
근데 지금 황혼의회 또 올려놓고 앞마당에 올라갔어요. 이러고 이 부분은 좀, 어, 빌드 최적화가 많이 안 돼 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코크베어님 안녕하세요. 다들 즐겨찾기.
아, 이러면서 의료선 드랍 들어가죠.
야, 네가 해봐라.
네, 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하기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난 못하겠다. 야, 어떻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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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냐.
재밌으면 하나 더.
<laughs> 야, 나 이런 거 익숙치 않아.
네, 이러면서 지금 의료선 뒤로 들어가고 있고 본지, 본대 병력 앞마당 찔러보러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프로토스 선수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서 아, 지금 근데 의료선이 떴는데 지금 대비를, 대비가 되어 있고, 되고 있거든요.
뭐죠?
추적자가 또, 추적자가 올라가죠, 갑자기.
봤나요?
글쎄요, 이제 볼 수 있는 수단은 없는데, 근데 갑자기 그렇게 올라가죠.
못 봤을 텐데요? 어, 못 봤을 텐데 어떻게 알죠?
그러면서 본대 병력이 찌르고 있는 중인데도 추적이 안 되고 있어요.
아, 강자가 걸리면서 막히는 그림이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지뢰 두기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늦었어요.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다 숨기죠. 이러면은 <gasps> 추적자 두 기, 두 기, 두 기 잡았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득, 이거 이득이죠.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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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이거 이득이죠.
어, 살려서 나가죠 이거?
아, 이러면서 살아서, 살아서 빼죠, 이거. 이거 굉장히 이득이에요.
게이득이죠 이러면?
와, 이거 진짜 너무 정-, 이득 좀 많이 봤죠.
그러면서 지금 메딕 선수는 앞마당 완성시켜서 어,
그러면서 이제, 그쵸. 이러면서 그렇죠. 화염차 두기 지금 찔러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서 지금 사령부까지 트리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 광자가 충전 끝나는 타이밍 드-, 이용해서 이제 해병 한 번 더 찔러볼 수 있고요. 왜냐하면 본대 병력들이 지금 이거 의료선에 있는
어?
뭐냐 지뢰
염차! 염차 두 기?
일 킬, 일 킬
일 킬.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이게
아, 이러면서 토스의 혼을 쏙 빼었습니다.
아, 이러면서 모선핵 하죠.
어, 모선핵 파괴? 모선핵 파괴했고요.
이러면서 지뢰, 지뢰 들어가죠. 지뢰 들어갔습니다. 아, 이러면서 지뢰 안 내리고 지뢰 태웠죠, 금방.
아,
그러면서 앞마당에 내리겠다 이 생각인데 앞마당에 이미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란 선수 지금 이득을 너무 많이 챙기고 있어요.
아, 이거는
어, 신기나요?
아, 이거는 아, 이건 못 챙기죠.
아,
네, 아직 본진에 있는 지뢰는 아직 살아있어요. 아, 이거, 이건 죽죠, 이제. 한번 빼나요? 아, 이건 못 뺐네요.
못 빼죠.
아쉽죠.
점멸이 있는데.
지금 이 병력 들어가면 안 돼요. 점멸 있기 때문에 다, 다 죽습니다, 이거.
어, 이거 무리하면 안 돼요. 의료선은 의료선대로 죽습니다.
이거 점멸이라서 이렇게 뒤로 뒤로 빼주면 굉장히, 굉장히 괜찮아요.
아, 해병도 못 태우고.
그렇죠. 점멸 컨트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테란 선수가 조급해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이득 챙길 거 많이 봤, 정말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지금 해야 될 거는 인프라만 늘리고, 예? 인프라만 늘리고 업글만 돌리면서,
아, 이러, 이러, 이러면서 또 견제 들어가죠. 정말 이거
근데 프로토스 지금 체제를 완성만 아니 못 시키게끔 하시면 하면 됩니다 지금.
못 갖추고 있어요. 네, 지금 테란이 견제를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자기 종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아, 또 들어가요. 사해병. 아, 그리고 또 태우고 나가죠.
아, 이러면서 빼죠. 이러면서 또 빼죠. 이거 정말 빡치죠. 이거 너무, 정말 빡치죠, 이거.
정말 빡치죠. 제가 즐겨 하는 겁니다.
아, 네, 뭐, 원- 원래 로직 형이 뭐, 인성 그런 게 있으니까 충분히 잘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니죠. 뭔 개소리입니까. 테란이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 인성 문제가 아닙니다.
아, 테란이라서 그런 건가요? 제 생각에 프로토스였어도 저렇게 하셨을 것 같았는데.
아, 진짜 왜 그러십니까. 왜 저를 병신으로 만드십니까 자꾸.
<laughs> 아, 이러면서 또 들어가죠.
또 들어가죠. 아, 이거 완전 토스의 혼을.
아, 이거 정말 일 킬, 이 킬. 아, 이거, 이것도 빼요. 이것도 빼요. 아, 이거 정말 열받겠죠. 이거 정말 열받죠. 이러면서 본대 병력 밑으로 뛰어가죠.
아, 멘탈 깨지죠, 프로토스.
일단 하지만은 지금 뭐 자극제가 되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무리하면 안 되죠. 그래서 체력이 없는 의료선 빼주는 모습이죠.
그렇죠.
아, 이거 빼줘요.
어, 컨트롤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토스 선수.
빼줘요. 어, 지금 밑에 있는 공공, 아, 이거 함정, 이건 함정, 이거 함정으로 들어간 거죠, 이러면.
어? 앞점멸?
아, 이러면, 이러면 또, 이렇게 공방하면 안 돼요. 이제 불멸자 나와요, 이제. 이제는 안 돼요.
아, 이거 태워서 가야죠.
아, 좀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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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보고 가, 가겠다는 느낌이죠.
태워서 가야죠, 이거. 근데 이게 우- 지금 좋은 게 뭐냐면은 프로토스 선수는 지금 본진이랑 앞마당이 지금 최적화가 다 안 돼 있고요.
네.
그에 반면에 테란 선수는 트리플까지 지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트리플 들어가고 있죠. 그 트리플 혹시 모를 광전선 암흑기사 들어올까봐 지금 심시티 신경 쓰시는 모습이죠.
그렇죠. 이건 굉장히 뭐 좀 보기 좋은
이러면서 또 뒤로, 또, 또 뒤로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아, 이거 정말 지금 탐사정이 서른두 개예요.
토스
서른두 개, 열 개 차이 나거든요. 이게 뽑으면 또 죽어요. 계속 뽑으면 죽기 때문에
보선액을 추가적으로 지금 생산 안 해주고 있는 게 약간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서 자극제 빨고
이제는 트리플 됐죠. 불멸자 점사 좋았고 정말 좋고요.
불멸자 점사
아, 이러면 지금 전면 컨트롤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좀 무리는 아니에요. 그래도 무리한 건 아니에요. 불멸자도 잡아주고 했기 때문에 무리는 아니고 자기 이득 챙길 만큼 챙겼다고 보면 됩니다. 이러면서 또 견제 들어갈 또 견제 들어가죠.
또, 또 견제 또.
또 들어가죠.
아, 토스 빡치죠. 그냥 열 받죠. 또, 아, 탐사정을 남기지를 않네요, 그냥. 이거는 뭐 다 죽어도 됩니다. 탐사정 다 잡았는데 뭐. 아, 정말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메딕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인프라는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자원이 거의 안 남고 있어요. 여기서 굉장히 보기 좋은 거는 뭐냐면은 지금 본진이랑 앞마당에 미사일 포탑이 박혀져 있고 하면서 지금 만약에 있을 견제도 막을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 번 또 견제로 가고요. 아, 근데 한타는 안 돼요. 한타는. 앞마당 쪽에, 아, 본진 쪽에 또 갔어요 지금 공격. 아, 불멸자까지 잡히고요. 아, 결국에는 매시브클랜 혜진이 짱먹어님께서 이제 지지로 외치면서 로직클랜의 두 번째 승리가 되겠습니다.